하나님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여러분의 죄 때문에 희생하시고 고통당하시고 피를 흘리시면서 죽으셨습니다. 그렇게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죄값을 대신 갚아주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깨닫지 못하시고 천국도 없고 지옥도 없고 하나님도 안 계시다, 예수님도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대로 사시다가는 여러분의 죄값을 여러분 스스로가 갚아야 됩니다. 그 스스로 갚는 것은 지옥불에 떨어져서 갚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셔야 여러분이 일평생 지은 죄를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성경의 진리의 말씀입니다. 미워하고 원망불평하고 시기질투, 욕하고 싸우고 음란하고 간음하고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부모님 거역하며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 하나님 도, 보내주신 독생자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죄 용서를 받지 않고 그대로 사신다면, 그대로 죄를 짓고 사신다면 그 죄값은 여러분 스스로가 갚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죄의 값은 사망, 사망으로 갚게 됩니다. 사망은 육체만 죽을 뿐 아니라 죽어서 지옥 간다는 것이 무서운 것입니다. 저도 사람이 그냥 죽기만 한다면 예수님 안 믿겠습니다. 죽고 난 다음에 지옥이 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수차례 많이 말씀하셨고 성경, 성경의 곳곳에 하나님께서 지옥이 있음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예수님을 믿고 죄 용서를 받고 이렇게 지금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안 믿고 그대로 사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죽음이 찾아오면 죄의 값은 사망, 죄를 진 사람은 지옥불에 떨어집니다. 지옥불은 영원히 꺼지지 않고 타오르고 있으며 지옥에서 사람 살을 뜯어먹는 벌레도 영원히 죽지 않고 살고 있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또 말씀하셨습니다. 지옥에 들어간 사람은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이를 부득부득 깔면서 슬피 울고 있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제 말이 아닙니다. 지옥이 있다고 예수님은 많이 말씀하셨고 결, 절대로 지옥에는 오지 말라고 예수님이 부탁하셨습니다. 지옥은 너무나 고통스럽고 너무나 끔찍한 곳이기 때문에 절대로 지옥에 오지 말고 죄를 짓지 말고 죄 용서받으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너희 손이 범죄를 짓거든 죄를 범하거든 차라리 손목을 끊어버리고 지옥에 들어가 지옥에 가지 말라 그랬습니다. 한 손으로 천국에 가라 그랬습니다. 만일 너의 눈이 죄를 짓거든 죄를 범하거든 차라리 눈알을 빼고 지옥불에 들어가지 말라 그랬습니다. 지옥불에 들어가는 것이 너무나 끔찍하고 고통스럽기 때문에 눈이 죄를 지면 눈을 빼고 차라리 죄를 짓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손이 만약에 죄를 지면 손목을 끊어버려라. 그리고 죄를 짓지 말고 지옥불에 들어가지 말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손으로, 눈으로, 생각으로, 말로, 행동으로 짓는 죄가 얼마나 무서운 죄인지 그것을 예수님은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차라리 너, 너의 손이 죄를 짓거든 손목을 끊어버리고 눈알이 잘못된 거 보고 음란죄를 짓고 스마트폰으로 음란물을 보고 죄를 짓거든 차라리 눈알을 빼버리고 지옥에 들어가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얼마나 끔찍하면 그랬겠습니까? 그리고 발이 죄를 지면은 발목을 끊어버리라 그랬습니다. 그리고서 못 갈 때 죄 짓는데 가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죄가 무섭기 때문에 내 손이 죄를 짓거든 손목을 끊어버리고 발이 죄를 지면은 발을 끊어버리고 눈알, 눈알, 눈이 죄를 짓거든 눈알을 빼버리라고 예수님 말씀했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하고 지옥에 들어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가 눈으로, 말로, 손과 발로, 행동으로 짓는 죄가 그만큼 무섭다는 것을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지옥불이 영원히 타오르고 있으며 지옥에서 사람 살을 뜯어먹는 벌레도 영원히 죽지 않고 살고 있기 때문에 죄를 짓지 말고 차라리 죄를 짓게 되면 너의 손이 죄를 지면 손목을 끊어버리고 지옥에 들어가지 말고 너의 눈이 만약에 죄를 짓게 되면 눈알을 빼고 지-, 죄를 짓지 말고 지옥에 들어가지 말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손이 만약에 죄를 짓게 되면 손목을 끊어버리고 지옥에 들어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죄를 짓지 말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만큼 죄가 무섭기 때문에 예수님은 손이, 발이, 눈알이, 눈이 죄를 지면 차라리 그것을 다 버리라고 했습니다. 잘라 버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죄를 짓지 말고 지옥에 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죄가 무섭기 때문에 지옥에 가서 영원히 고통받기 때문에 지옥불에서 예수님을 믿지 않은 모든 사람은 죄인이며 날마다 말로, 눈으로, 생각으로, 행동으로, 손과 발로 엄청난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 그 죄 때문에 영원한 지옥불이 기다리고 있는데도 여러분은 스스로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시고 이 정도는 내가 양심 속여도 되겠지, 아니 다른 사람도 다 이런 죄는 짓는데 그러면서 계속 죄를 짓고 있습니까? 여러분 참으로 안타깝고 어려, 안타깝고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고 내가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음란과 간음과 술 취함과 방탕과 욕하고 싸우고 부모 거역하며 이렇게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분이 보내신 자 예수님을 믿어 죄 용서받지 않고 그대로 사시는 분들은 그 죄값을 여러분 스스로가 갚게 되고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고 하면서 계속 음란, 간음, 시기, 질투, 방탕, 부모 거역, 욕하고 싸우고 사기치고 이런 많은 죄를 짓고 살다가 결국에는 어리석게도 죽어서 지옥불로 떨어진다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으시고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기 원하시는 예수님을 믿으시고 구원받게 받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고 음란하고 간음하고 술 취하고 방탕하고 욕하고 싸우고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부모를 거역하며 여러 가지 죄를 짓고 사는 사람들은 그 죄 때문에 영원한 지옥불의 심판이 있습니다. 지옥불은 영원히 꺼지지 않고 타오르고 있으며 지옥에서 사람 살을 뜯어먹는 벌레조차도 죽지 않고 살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여러분이 구원을 받을 것이고 예수님을 믿어야 여러분은 소망이 있습니다. 영원한 천국에 갈 수 있고 지옥에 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죽으면 천국 아니면 지옥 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살아계실 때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지옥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죄를 짓고 사는 인간들은 그 죄값으로, 죄의 값은 사망, 지옥불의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 그 자는 지옥불에 던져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믿으시고 죄 용서 받으세요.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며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 죄의 값은 사망, 영원한 지옥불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고 일평생 살면서 수많은 죄를 진 분들은 그 죄값을 스스로 갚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구원의 길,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고 하나님의 아들까지 보내주셔서 여러분의 죄값을 다 갚게 해주셨는데 여러분은 그것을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그냥 사시면서 온갖 죄를 짓고 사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죽게 된다면 그 죄값으로 영원한 지옥불의 심판으로 들어갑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하나님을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인간은 죄인이라는 것이 진리며 죄의 값은 사망, 그 죄, 죄 때문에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진다는 것이 진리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시고 구원받으셔야 됩니다. 죽음은 결코 끝이 아니고 천국과 지옥이 기다리고 있다고 예수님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하는 짐승과 같도다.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하는 짐승과 같이 살다가 결국에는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으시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구원해 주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 믿으면 죄 용서받고 여러분이 일평생 지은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고 계속 죄를 짓고 산다면 그 죄의 값은 사망, 영원한 지옥불의 심판으로 들어갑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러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죄에 대한 심판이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간은 모든 사람이 죄인이며 그 죄 때문에 그 죄의 값으로 영원한 지옥불의 심판이 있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으로 미워만 해도 살인죄, 여자를 보고 남자를 보고 음란한 생각하기만 해도 이미 간음죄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모든 사람은 얼마나 많은 이런 죄를 짓고 살고 있습니까? 미워하고 원망불평하고 시기 질투하고 음란하고 간음하고 사기치고 욕하고 싸우고 부모님 거역하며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점치고 다른 신에게 가서 절하고, 이렇게 우리는 많은 죄를 짓고 살고 있습니까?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나도 모르게 죽음이 찾아온다면 죄의 값은 사망으로 영원한 지옥불로 떨어집니다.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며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지옥으로 여러분이 들어가는 것을 원치 않으셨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오셔서 여러분 때문에 대신 죽으시면서 죄값을 대신 갚아주셨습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핵심 진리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주셔서 여러분의 죄값을 대신 갚아주시고 예수님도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스스로 스스로 예수님께서 오셔서 여러분의 죄를 대신 갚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죽음에서 삼 일 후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진심으로 믿어야 됩니다. 가짜로 믿는 가짜 기독교인 때문에 기독교가 욕을 먹고 기독교가 이미지가 파괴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으시고 죄 용서받고 구원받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계속 음란, 간음, 시기질투, 욕하고 싸우고 술 취하고 방탕하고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사기치고 부모를 거역하며 수많은 죄를 짓고 산다면 그 죄값을 어떻게 하시려고 합니까? 죄의 값은 사망, 영원한 지옥불의 심판이 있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죄에 대한 심판입니다. 예수님 믿으시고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믿으시고 구원받으세요. 예수님은 너, 여러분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여러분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길 원하십니다. 깨달으시고 깨달으시고 예수님 믿으시고 죄 용서받고 구원받으세요.